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십이 페이지 루트 A의 제곱에 대한 성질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어제 쌤이 알려줬다시피 루트 A의 제곱은 무조건 절대값 A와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왜 그렇게 되냐면 여러, <coughs> 여러분들 우선은 루트 R의 제곱 I가 맞지?
네.
그럼 우리는 A의 제곱은 무조건 무슨 수가 된다고 여러분들? 양수가 될 수밖에 없다고. 그리고 또한 무슨 수야 여러분들? 제곱수지. 그러면 루트 밖으로 튀어나올 수 있는데 조야 어디 보십니까? 정신 차리고. 튀어나올 수 있는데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무조건 양수로 나올 수밖에 없으니 절대값 A로 나온다가 되는 거야. 그럼 절대값 A를 푸는 방법은 여러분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네 그냥 A 그대로 나오지만 A 자체가 음수면 어떻게 나온다고 여러분들? 어떻게 나온다고?
<clears throat> 마이너스 구 초 나온.
그렇죠. 마이너스 하나 붙이고 나와야 되는 거야.
네.
저 왜 그렇죠?
어, A가 음수니까 절대값이 양.
그렇죠. 즉 다시 말해서 A 자체가 음수니까 절대값은 양수로 만들어주는 기호잖아. 맞지?
네.
그럼으로써 네가 양수가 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A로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얘를 중학교 일 학년 때 내가 설명을 해주면 쌤! 씨, 마이너스 붙었는데 얘가 어떻게 양수입니까? 라고 하는데 A 자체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하나 붙여야지 양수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맞죠?
네.
맞죠? 여러분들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로 필수 문제 칠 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루트 이엑스가 있습니다. 루트 이엑스의 전체의 제곱이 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그냥 이렇게 적으란 말이야. 니는 그냥 뭐야 여러분들? 절대값 이엑스와 같아진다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럼 우리는 이렇게 돼 있는데 내가 지금 x가 무슨 수인지 아나?
아니요.
모르잖아. 그럼 우리는 두 개로 분리해야 된단 말이야. 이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엑스가, 아, 미안. 이엑스가 영보다 작을 때, 이엑스가 영보다 크면 니는 뭐로 나오노? 그냥 그대로 나오는 거야. 양수니까. 맞나요? 하지만 이엑스가 음수일 때는 어떻게 나온다고? 마이너스 하나 붙이고 이엑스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이렇게 나와야지만 네가 양수가 된다고.
<clears throat> 근데 X라고 나오는데.
맞나요? 뭐라고요?
여기서 X라고 나오는데요.
어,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를 곱하나 영 곱하나 그건 상관없다 이가 맞지?
예.
절대값 안이 전체적으로 근데 영보다 크거나 같거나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해주세요 여러분들. 나중에 지금은 곱하기로 되어 있지만 덧셈으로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역시 마찬가지로 루트에 여러분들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전체의 제곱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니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그대로 적어주잔 말이야. 알겠습니까?
네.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는 두 가지로 마이너스 이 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마이너스 이 엑스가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적잔 말이야. 이해되시나요?
네.
네 자체를 그냥 다 적어줘야 됩니다. 자꾸 여러분들 너무, 너무 생각하면 안 돼, 니네들은. 알겠습니까? 정의야. 알겠나요?
네.
그래서 우리는 이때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니는 네 자체가 양수니까 니는 어떻게 나온다고 여러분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엑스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로 나온다고. 가능합니까?
네.
마이너스 이 엑스가 음수야. 그러면 얘 자체에서 마이너스 하나를 붙여야 되는 거야.
네.
그래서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이 엑스로 나온다고. 그럼 니는 그냥 이 엑스가 되겠지요. 이해되십니까?
네.
이해되시나요? 여러분들 반드시 쌤 시키는 대로 하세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지 마라. 알겠나요? 요렇게가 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x가 영보다 클 때가 되죠. 맞죠?
네.
요렇게 적으셔야 됩니다. 요게 됩니다. 요걸 때는 이 엑스가 나오고 x가 영보다 작, 요거 마이너스 이로 나눌 보면 어떻게 됩니까? x가 영보다 작아지는 경우다. 지금 쌤이 순서는 바꿔 적었다. 맞죠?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 나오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네.
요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칠 다시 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영보다 크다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내가 잘 모르겠지만 루트에 오 에이의 전체의 제곱은 그냥 절대값 오 에이라고 적으란 말이야. 알겠습니까?
네.
알겠나요? 야, a 자체가 양수야. 그럼 이거는 뭡니까 여러분들? 이거 자체가 절대값 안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해야 돼.
네.
A가 양수야 음수야?
<clears throat> 음수요. 아, 양수요.
아니, 이거 양수.
<clears throat>
A 요렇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루트에 마이너스 십일 에이의 전체의 제곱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니는 역시 마찬가지로 절대값 마이너스 십일 에이가 되는 거야. A가 양수입니까 음수입니까? 음수야 맞지?
네.
A가 음수야. A가 음수면 이 자체는 뭐가 되노 여러분들?
음수요.
이 자체는 뭐가 되노? 양수가 된다.
네.
그럼 니는 마이너스 십일 에이가 나오는 거지. 이해되시나요?
네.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지 말고 절대 이 과정을 겪으세요. 그 다음에 루트에 마이너스 육 에이의 전체의 제곱인데 요때는 a가 양수가 음수가? 양수다 맞지? 그럼 니는 절대값 마이너스 육 에이인데 a가 양수야 맞지?
네.
그러면 이 자체는 뭐야? A가 양수야. 그럼 이거는 양수가 음수야? 음수다. 음수면 어떻게 하라고? 마이너스 하나 붙이고 나오라고.
이해되시나요? 어려울 수 있다. 니는 육 에이가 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세, 마지막 이거는 또 봐라. 조금 다르다. 마이너스의 루트. 야, 이건 바깥에 붙었다. 그리고 나서 칠 에이의 전체의 제곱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니는 뭐야? 마이너스 그냥 그대로 니는 있다. 상관없다 얘는. 이 아래 것만 확인하는 거야. 칠 에이가 되는 거야. 이해되시나요? 야, 그 다음에 이 뭐고? A가 양수가 음수가?
음수요.
A가 음수다. 그럼 이 밖은 상관없다 우리하고는. 니는 그대로 적고 이게 음수야. 어떻게 해야 되노? 이게 음수야 안에 게. 그럼 어떻게 한다고? 마이너스 하나 붙이고 나온다고. 그러면 결론적으로 마이너, 아, 플러스 칠 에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루트 바깥에 있는 거는 그냥 뭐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냥 그대로 같이 가는 거야. 알았죠? 헷갈리죠?
아, 루트 밖에 있는 건 건드릴 수.
건드릴 수는 없지. 건드리면 안 되지. 그거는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중요하다고. 이게 중요하다고 여러분들. 잘 보세요. 루트에 x 플러스 일의 전체의 제곱이 나왔습니다. 잘 봐라. 그러면 이제는 원래 중학교 때는 그래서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줘. 알겠습니까? 근데 고등학교부터는 지정 자체를 안 해. 그럼 내가 어떻게 해? 내가 스스로 지정하고 내가 스스로 두 경우를 따로 풀어야 되는 거야. 야, 좀, 정말 진짜로. 두, 우리가 따로 풀어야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정확하게 이해하고 정확하게 풀 줄 알아야 된단 말이야. 중학교 때는 지금처럼 뭐 솔직히 말해서 루트 안이, 즉 다시 말해 x 플러스 일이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을 때 두 구간으로 나눠준단 말이야, 문제에서. 맞죠? 하지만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부터는 안 가르쳐줘. 모든 경우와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뭐, 뭐, 뭐 범위를 구하는 건 내가 알아서 해야 되는 거야. 그거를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어, 어떨 때는 범위를 구해서 구해야 되는구나. 지금부터 외워놔야 되는 거야. 결론적으로 우리는 여러분들 쌤 시키는 대로 하세요. 우선은 루트 안에 어떤 수의 제곱이면 어떤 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어떤 수가 영보다 작다일 때 요거 자체를 적으란 말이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문제에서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와 있지. 문제 봐봐라 지금. 맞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과정을 숨기지 말란 말이야. 알겠습니까? 이거는 두 번째야. 알겠죠? 그래서 요 과정을 숨기지 말고 결론적으로는 얘가 맞지만 요것도 좀 적으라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래서 첫 번째 우리는 그럼 니는 절대값 x 플러스 일로 나오는데 어 미안. 네가 양수가 음수가? 양수로 했다 이거. 그럼 어떻게 나온다고? x 플러스 일 그대로 나온다고. 그냥 그냥 그대로 나온다고. 하지만 야 x 플러스 일이 음수야. 그럼 어떻게 나온다고? 마이너스 하나 붙이고 x 플러스 일. 가로 반드시 해주세요. 알겠습니까? 얘가 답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무조건 이래 적으란 말이야. 봅시다, 여러분들. 아, 여기는 영은 안 붙였다 이 말이지. 영을 붙여야 됩니다. 원래는 영을 붙여야 됩니다. 여기서는 아니, 어, 이양한 건데 지금 니는 영이 붙었나 안 붙었나 그거 말하는 거지.
양과 양. 양 하면 되죠.
맞지? 영 원래 붙여야 됩니다, 여러분들. 영일 때도 있을 거 아니야. 야, X 그러면 이거 지금 봐봐래. 이거 자체에서 지금 영보다 크거나 위에는 봐봐, 여러분들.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적혀있죠? 이렇게 구분해야 되는 거야, 원래는. 근데 여기서 안 했네. 왜 안 했을까? 얘 틀린 겁니다. 틀린 겁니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줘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요, 요, 그럼 니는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아예 제외를 시켜버리는 거잖아. 맞지? x가 마이너스 일 될 수도 있잖아. 맞지요? 이 문제가 여러분들 틀렸습니다. 틀렸다기보다는 여러분들 항상 붙여주세요. 알겠습니까? 붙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엑스 마이너스 오가 요거는 그냥 요대로 적으라 했다. 맞지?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돼? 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을 때 두 구간으로 나누자라는 거야. 네. 그러면 야, 잘 봐. 이건 어떻게 됩니까? x가 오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x가 오보다 작을 때 두 개가 나오는 거야. 맞죠? 네. 이제 여러분들 잘 봐봐. x가, 아, 쏘리. x가 오보다 크니까 니 자체 절대값 안은 양수가 음수가? 뭐 양수가 켰다 이가 그냥 맞지? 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오로 나올 테고 이게 음수니까 우리는 하나 마이너스 붙이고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야. 이해되셨나요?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알겠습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